오늘 설교 제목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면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평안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계획이 너무나 분명하고 선명합니다. 그것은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내게 바라시는 것이 있어요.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그것과 내가 맞아야 우리가 마음이 평안합니다. 근데 이게 안 맞으면 마음이 괴로운 거예요. 인간이 언제 두려움이 왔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은 다음에 찾아온 것이 두려움이에요. 무서운 것이었습니다. 부끄러움이었습니다. 그전에는 그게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마음이 평안하고 낙심되고 좌절이 되고 두렵고 한 것들이 머무르지 못하게 하려면 하나님이 관심 있는 거, 하나님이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를 잘 알고 거기에 맞춰서 내가 살 때 평안이 지속이 될 것입니다. 저는요, 한 두 달 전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원하고 바라시는 것하고 제가 원하는 것하고 너무 다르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사니까 당연히 성경 공부를 하건 설교를 하건 집회를 하건 뭘 하든지 간에 교인들이 은혜를 많이 받고 믿음이 더 좋아지고 더 부흥하고 질적으로 양적으로 교회가 자라고 성장하는 걸 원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당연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그 일을 잘하면 목회 잘하는 것이고 그러면 저한테도 큰 만족과 기쁨이 있겠죠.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떻게 해야 되나? 여름이 되면 끝나갈 즈음에 가을부터 뭘 해야 될 것인가? 또 가을이 되면 내년에는 또 어떤 걸 할까? 항상 제가 해야 될 일에 관심이 있거든요. 목사니까 당연히 목사로서 해야 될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무엇을 해야 될까? 어떤 걸 해야 될까? 항상 그게 고민이에요. 제가 하고 싶은 일도 있고 바라는 일도 있죠. 그래서 저는 항상 그게 관심사고 그것을 못하게 될 때 마음이 괴롭고 한데요. 이 성경을 보는데 주님은 그게 아니에요. 제가 원하고 하고 싶은 일, 당연히 목사로서 해야 될 일, 거긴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요. 그럼 무엇에 관심이 있으신가? 하나님은 제 존재 자체, 저한테 관심이 있다는 것을 제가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충격을 받았죠.
하나님은 저한테 관심이 있어요. 저는 저한테 관심이 별로 없어요. 내가 하는 일, 내가 앞으로 할 일에 대해 관심이 있어요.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두 달째 지금 충격 가운데서 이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만 그런가? 우리 모두도 똑같아요. 본문을 다시 보겠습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됐었는데 마귀의 유혹을 받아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죠. 평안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은 다음에 두려워하고 무서워서 무화과나무 뒤에 숨었지 않습니까? 범죄한 다음에 찾아온 것이 두려움, 공포였습니다. 평안이 없어요. 그 이전에는 평안이 넘쳤거든요. 날마다 평안했습니다. 하나님과 다시 화목되게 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인간이 스스로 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죄 사함 받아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온 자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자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관계가 회복된 것을 이야기합니다. 원래 하나 된 관계가 죄 때문에 깨졌었는데 그 깨진 관계가 회복이 됐을 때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셨다고 그랬어요. 우리도 가족 간에 싸우고 친구 간에 싸우고 갈등이 있었을 때 얼마나 괴롭습니까? 근데 서로 그것이 회복이 됐을 때 마음의 평안과 안정감이 있죠. 짐승들은 관계 생각하지 않아요. 하지만 인간은 관계가 안 좋으면 평안이 없고 괴로움이 쌓입니다. 그 관계가 중요한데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았을 때, 화목했을 때 하나님도 기쁘고 우리도 기쁜 거죠. 그래서 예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고 주님 만난 체험을 했을 때 기쁨이 솟아나는 거예요. 너희 배에서 생수강이 넘치리라는 것처럼 기쁨이 막 넘치죠. 내 삶에 변화된 건 없지만 내 안에서부터 기쁨이 넘칩니다. 그래서 뭘 합니까? 만나는 사람마다 전도했잖아요. 너도 예수 믿어야 돼. 너도 하나님 만나야 돼. 교회 갑시다. 그래서 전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만나면 그 기쁨이 충만해가지고 전도를 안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도 기쁘고 내 영혼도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보세요. 21절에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귀의 말을 듣고 타락한 것을 얘기합니다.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화목이라는 단어가 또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들을 보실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은 무엇인가? 예수 안에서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것, 이것을 가장 원하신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두 번째 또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구원해 주시고 관계가 회복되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열심으로 노력하고 계신 게 있는데 그게 뭐냐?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그랬어요. 이 땅에서 구원받은 다음에 바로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 할 일 다 하고 이제 때가 되면 육체를 떠나서 하나님께 가죠. 그래서 주님 만나는 날이 옵니다. 다 부활해서 주님 만나서 천국에서 영원히 영원히 사는 날이 남아 있는데요. 주님 만날 때 어떻게 만나기를 원하시냐면 하나님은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주님의 관심, 주님이 저를 향한 계획, 일평생 제가 이 땅에 살면서 주님이 작정하신 뜻은 무엇인가? 거룩해지는 거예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자꾸 거룩해지는 겁니다. 더 순수해지고 더 깨끗해지고 더 정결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흠이 없는 거예요. 흠이 얼마나 많습니까? 흠이 하나 하나씩 다 빠져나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책망할 것이 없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책망할 것, 잘못 살고 있으면 책망받는 거 아닙니까? 누구나 책망받을 게 있죠. 가족들이 수십 년 같이 살면서 항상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 고쳐야 되는 거니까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거 내가 듣기 싫어하잖아요. 그 얘기만 나오면 승질나죠. 안 고치고 사는 거예요. 이런 게 없기를 주님이 원하신다는 겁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온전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성품도 바뀌어야 될 게 얼마나 많습니까? 내 온전치 못한 성품 때문에 나도 괴롭고 남도 괴롭히고 가족도 괴로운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거 그냥 갖고 주님 만나길 원치 않으시는 거예요. 이거 고치시는 작업을 구원받은 다음부터 일평생 주님은 하시는 거예요. 그 주님은 여기에 관심이 있어요. 내가 온전케 되는 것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5장 48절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 온전하라는 것은 완전하다는 뜻입니다. 퍼펙트. 이 기준이 뭐예요? 하나님의 완전하심에까지 너희가 완전하라. 하나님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알아요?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나타내 주셨죠. 나를 본 자는 아버지 본 것이요, 내 말을 듣는 것은 아버지 말씀을 듣는 것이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까지 자라라, 그에게까지 자라라고 성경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고 나와 하나 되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부터 하시는 것은 내가 갈수록 내 안에 죄성이 빠지고 세상의 유혹들이 빠져나가고 욕심도 빠져나가고 자꾸 깨끗해지길 원하시는 거예요. 마귀가 여러 가지를 어지럽히고 상처를 주고 부서뜨려 놨는데 그 부서뜨리는 거 하나하나씩 하나씩 치료받고 고침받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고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같은 자로 나를 만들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 만나기 전까지 이 땅에서 자꾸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이 일 저 일, 이 사람 저 사람, 이 사건 저 사건을 통해 가지고 나는 괴롭고 힘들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흠을 자꾸 제거해 주시는 거예요. 온전치 못한 거 자꾸 온전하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장인이 보석을 잘 다듬어서 작품을 만들어내듯이 불순물 다 빼고 번쩍번쩍 빛나게 하듯이 내 안에 있는 불순물들, 어그러진 거, 부서진 거, 상처받은 거, 찌그러진 것들 하나하나씩 수선하시고 만지시고 가꾸셔가지고 나중에 주님 만나서 영원히 하늘나라 가서 살 때 작품이 되게 하시는 겁니다. 빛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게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요, 주님이 간절히 원하시는 것이요, 주님이 지금도 쉬지 않고 노력하고 힘쓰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것을 깨닫는 순간에, 이런 것들을 성령이 깨닫게 하시는 순간에 제가 너무 큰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지금까지 이것에 관심이 없었거든요.
뭐에 관심이 있어요, 그럼? 내가 할 일, 제 존재 자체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관심이 있는데 저는 제 안에서 더 거룩해지고 흠이 없어지고 책망할 것이 없어지고 더 온전케 되는 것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목사니까 목사로서 해야 될 일, 내가 해야 될 일, 그 일에 더 관심이 많았던 거예요. 그냥 그 일을 못하면 괴롭고 답답하고 낙심이 되고 뭐 이렇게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깊이 깨닫게 하실 때 햄머로 뒤통수를 맞은 것처럼 충격, 충격. 너무 큰 충격입니다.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과 내가 고민하고 신경 쓰고 있는 것과 하나님이 고민하시고 신경 쓰고 있는 게 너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평안이 없더라고요. 이게 저만 그럴까요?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단적인 예로 우리 자녀들을 낳으면 부모들이 자녀들 존재만으로 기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존재만으로도 기뻐하셨잖아요. 내가 뭘 잘해서? 아니잖아요. 잘하건 못하건 관심 없어요. 그냥 내 존재가 중요한 거야. 근데 우리는 공부 잘해야 기뻐해. 공부 못하면 미워해. 잔소리가 나와. 정죄가 나와. 돈을 잘 벌면 기뻐하고 좋아해. 돈을 못 벌면 나도 괴롭고 온 가족이 괴롭고 슬퍼. 어느 정도 안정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경제력이 있어야 되지만 만족하지를 않아요. 더 많이 벌어야 돼. 더 공부 잘해야 돼. 더 좋은 직장 가야 돼. 더 연봉이 높아야 돼. 더 집도 좋아야 돼. 차도 바뀌고 옷도 바뀌고 핸드백도 바뀌어야 돼. 어느 정도는 입어야지. 어느 정도 집에는 살아야지. 강남에 못 살면 그 옆 동네라도 살아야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안이 없어요. 일평생 평안이 없어요. 왜? 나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자식들도 그렇게 살아야 되고 내가 아는 사람들 다 그렇게 살아야 돼. 주님이 공부 잘했다고 더 상 주십니까? 공부 못했다고 상 안 주실까요? 돈 많이 벌고 왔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연봉이 낮으면 하나님이 쳐다도 안 봅니까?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상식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안 그렇잖아요.
이게 차이가 너무 나잖아요. 하나님이 보는 기준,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과 내 기준과 내가 원하는 것 너무 차이가 나요. 여기서 평안이 깨지는 겁니다. 좌절, 낙심, 우울함, 두려움이 여기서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죠. 목사로서 죽어라고 열심히 했는데 가만히 돌아보니까 방향이 잘못된 거예요, 지금. 저는 제가 할 일, 그걸 잘하고 그걸 통해서 위로받고 만족 얻으려고 했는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네가 할 일, 거기에 관심 없어. 박종현 목사야, 나는 너한테 관심이 있어. 너는 네가 어떤 일을 잘 해가지고 만족을 얻고 기쁨을 얻고 하려고 하는데 나는 그게 아니야. 나는 네가 더 거룩해질 때 기쁨이 있고 만족이 있다. 나는 네가 계속 고침받고 치료받고 온전케 될 때 네가 빛나는 것이야. 너는 네가 할 일을 통해서 네가 빛나려고 하지 그거 잘못된 거다. 나는 그거 원치 않는다. 나는 그거 신경 안 쓴다. 나는 관심이 없다. 나는 오직 너한테 관심이 있다. 나는 너에게 신경을 집중하고 있다. 그게 무엇이냐면 네가 더 순수해지고 깨끗해지고 정결케 되고 겸손해지고 온유해지고 부드러워지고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것이다. 나이 들어서 수십 년 목회한 다음에 깨닫게 됐습니다. 오늘 이 말을 듣는 우리 청소년들, 청년들, 교회 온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 저같이 나중에 늦게 깨닫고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말씀을 들을 때 깨닫고 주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은 내가 어떤 걸 잘 하는 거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존재 자체를 기뻐하시고 내 존재 자체를 공부를 잘하던 못하던 연봉이 얼마짜리든 어느 동네 살든지 어떤 옷을 입고 다니든지 무슨 차를 타고 다니든지 관계없이 나 자신을, 내 존재 자체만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신다는 걸 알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을 알 때 우리가 평안해집니다. 왜? 사람들은 내가 어떤 걸 잘해야지 좋아하잖아요. 기뻐하잖아요. 당장 집에서부터 공부 잘해야 부모가 기뻐하잖아요. 돈 잘 벌어와야 가족들이 기뻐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잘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하시는가? 뭘 사랑하시는가? 예수 믿는 자 그 자체, 그 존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조건이 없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주님 만날 때까지 어떻게 산 자를 기뻐하시는가 가르쳐 주셨잖아요. 갈수록 거룩해지고 깨끗해지고 순결해지고 흠이 없어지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온전케 됐을 때 그렇게 살아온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으로 주님은 깎으시고 다듬으시고 빛나게 만들어서 만나길 원하시는 거예요. 내가 바라고 원하고 추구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까? 나는 주님이 지금 원하시고 계획하신 거, 노력하신 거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제가 받은 충격이 우리 모두에게도 임하기를 바랍니다. 충격이 강해야 계속 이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계속 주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이 생각이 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 둘씩 내려놓을 수가 있고 마음의 평안을 지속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 일 열심히 계속했지만, 목사로서 충성을 다했지만 뭔가 잘못 살았구나. 방향이 달랐으니까. 그 결과가 뭡니까? 바뀌어야 될 게 안 바뀌는 거죠. 성품 바뀌어야 될 게 얼마나 많습니까? 아직도 안 바뀐 게 있어요. 제대로 했다면 이 말씀을 진짜 깊이 깨닫고 이 주님의 계획에 내가 신경 쓰고 동참했다면 수십 년 동안 더 많이 바뀌었겠죠. 지금보다 더 성품이 좋고, 지금보다 더 온유하고, 지금보다 더 겸손하고 깨끗하고 진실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것과 제가 원하는 게 달랐어요. 주님이 바라시는 것과 제가 바라는 게 달랐어요. 지금이라도 이걸 깨닫고 제대로 된 길을 가게 하셨으니까 감사하죠. 죽는 날까지 이거 못 깨닫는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죽는 날까지 성품 바뀌지 않는 사람, 늙으면 늙을수록 더 욕심이 커져가지고 사망의 길을 가는 사람 있습니다. 목사라고 안 그렇습니까? 아시잖아요. 목사가 욕심 부려서 교회가 어떻게 되는지, 얼마나 많은 자들이 시험 드는지 아시잖아요. 왜 그래요? 일만 중요하게 생각한 거예요.
그것만 잘 돼서 거기서 기쁨과 만족을 얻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성령의 인도하심 따르기보다 자기가 원하는 걸 따르게 되고 소경이 되고 귀머거리가 돼가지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계속 치닫다 보니까 사고가 나는 거죠. 거룩함이 없어요. 거룩했는데 세속적이 돼. 진실했는데 정치적이 돼. 계산하지 않고 순종했는데 너무 많은 계산이 되고 계산의 속도가 빨라져. 그러니까 세상을 닮아가고 기업을 닮아가고 이게 교회 목사인지 대기업 총수인지 헷갈려. 잘못 간 거 아닙니까? 뭐가 잘못된 거예요? 방향이 잘못된 거예요. 열심히 노력하고 일했는데 방향이 삐뚤어지니까 나중에 큰 고난이 닥치는 겁니다. 주님은 나한테 관심이 있어요. 내 존재 자체에 관심이 있어요. 내가 하는 어떤 일이 아니라, 업적이 아니라 나한테 관심이 있어요. 오늘부터 방향이 바뀌기를 바랍니다. 이거 계속 묵상하고 기도할 때 방향이 조금씩 조금씩 수정이 됩니다. 오늘 말씀 들었다고 되겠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충격받았다고 이게 되겠어요? 아닙니다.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는 겁니다. 계속 이 말씀을 묵상하고 계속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명심하고 계속 주님의 계획이 무엇인가를 되새김질할 때 제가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고 이 주님의 계획에 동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간증 아주 귀한 간증인데요. 말씀 묵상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니까 이분이 묵상하기가 어렵거든요. 묵상할 땐 평안하고 은혜가 넘치지만 조금 있으면 잊어먹으니까 어떻게 인터넷에서 찾으셔가지고 손에다 껴가지고 이 누르면 카운트가 되는 기계를 발견한 거예요. 반지같이 생겼는데 손가락에 낀 다음에 말씀 묵상할 때마다 그걸 누르는 거죠. 그래서 하루에 수백 번씩 묵상을 한다는 겁니다. 길에 갈 때나 차에 있을 때나 일할 때나. 그래 계속 묵상하고 그 말씀을 읊조리다 보니까 암송이 되기도 하고 그 말씀이 은혜가 되니까 눈물이 나고 기쁨이 넘치고 그러니까 간증이 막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목장에서 같이 그거 끼고서 묵상을 계속 하는 거예요. 눌러가면서. 그 목장이 지방에 있는 분도 있지만 그 매일 저녁 때가 되면 인터넷으로 1시간씩 기도하는 목장이거든요. 그리고 매일 기도하니까 은혜가 있고 또 말씀 묵상을 시도 때도 없이 계속 하니까 은혜 위에 은혜가 넘쳐서 감동적인 간증이 나옵니다.
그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면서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이 지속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가 계속 지속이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불순물이 빠져나가는 거죠. 갈수록 마음이 평안해지고 성품도 예수님을 닮아가고 생각과 세상을 보는 관점, 돈을 보는 관점, 사람을 보는 관점도 뭘 잘했어? 못했어? 뭐 있어? 없어? 이것이 아니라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기는 주님의 심령이 되는 겁니다. 좋은 부모 되기 원합니까? 자녀 존재, 있는 존재만으로 기뻐하고 환영하고 좋아하면 자식들 나중에 잘 됩니다. 깨닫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걸 자녀들 30년 키운 다음에 알았잖아요. 30년 키운 다음에. 그걸 진작 알았다면, 존재만으로 기뻐하고 좋아하고 환영한다는 것을 제가 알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아쉬움이 있죠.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특히 젊은 부모들, 자녀 공부시키는 것에만 올인하지 말고 돈 없는 것에만 한숨 쉬지 말고 자녀들 환영하고 기뻐하고 존재만으로 사랑해 보세요. 공부가 기준이 아니고 나중에 졸업하면 취직하는 직장이 기준이 아니고 살면서 매달 받는 월급의 액수가 기준이 아니라 그 존재 자체를 주님은 귀하게 여기시고 가꾸고 다듬어 가시니까 나도 우리도 이 주님의 눈으로 사람을 보고 가족을 대하고 나갈 때 지금보다 몇 배, 몇십 배 평안한 심령, 평안한 가정, 평안한 삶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고 주님이 내게 관심 있는 것은 무엇인가? 다른 것이 아니라 나 자신, 내 마음, 내 생각이라는 것을 잘 아셔서 예배하면 할수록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또 세상에 살면서 이런저런 기쁘고 고통스러운 일을 겪으면 겪을수록 흠이 없어져 가고 다듬어지고 온전케 되고 갈수록 깨끗해지고 거룩해져서 빛나는 사람, 그 빛이 계속해서 더 강하게 강하게 번쩍번쩍 빛나는 금덩이 다이아몬드가 되셔서 주님 만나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내가 구별된 삶을 살고 흠없는 삶을 살고 온전한 삶을 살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내가 분명히 아는 자가 됩니다. 구하지 않더라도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가 알고 그대로 순종하는 자가 됩니다. 왜? 구별된 마음과 정신이 되어 있으니까, 순수하고 깨끗하니까.
정직하고 진실하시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게 돼요. 그러면 그대로 순종해서 일하니까 일이 잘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형통한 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뭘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아라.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간절함이 무엇인지를 알고 내가 그 마음과 뜻에 동참해서 함께 한다면 내 마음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거든요. 그 상태에서 내가 이 땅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도우시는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형통한 자의 삶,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자의 삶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거, 하나님이 가장 원하고 열정을 갖고 일하고 계신 거, 거기에 나도 관심을 갖고 힘을 다하고 나도 뜻을 다하셔서 이 땅의 삶은 하나님이 은혜로 부어주시는 삶이요, 나는 평안을 뺏기지 않고 주님과 함께 계속해서 다듬어가고 온전케 되어서 영광 가운데 주님 만나는 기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